어, 일단 보시는 것처럼 정말 예쁘고 컬러풀한 오늘 속옷을 가지고 왔는데 컴포트랩의 제품입니다. 음.
네, 일단 뭐 컴포트랩 하면 어떤 브랜드인지 간단하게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 편한데 예쁜 거 내가 만들어 봐야 되겠다 해서 만든, 한마디로 시작한 브랜드고요. 이십 년 이상 이제 언더웨어 디자이너분이 만드신 거기 때문에 편한 거는 물론 디자인까지 같이 이제 잡은, 한마디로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은 이제 속옷 브랜드에서 저희가 오늘 아주 베스트 라인업으로 준비했습니다.
오. 음. 맞습니다. 기존 브라의 불편한 점들은 모두 없애고요. 정말 예쁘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마법 보정 브라렛과 또 탐탐 브라렛 두 가지 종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먼저 마법 보정 브라렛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단 사이즈가 진짜 크죠?
네.
이게 저희가 가장 큰 글램 백 사이즈인데 저는 여기 컴포트랩이 너무 좋았던 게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기본 사이즈도 있지만 좀 가슴이 큰 D컵 이상의 분들을 위해서도 글램 사이즈를 붙여서 나왔습니다.
와우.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좀 빅 사이즈의 가슴이다, 좀 가슴이 크다 하시는 분들도 들어오시면 사이즈 넉넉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가장 큰 사이즈죠.
음.
백 사이즈, 글램 사이즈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보셨을 때 일단 색상이 너무 예쁘죠. 저희 무려 색상이 여덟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 중에서 지금 바이올렛 색상 보여드리고 있고요. 요렇게 보셨을 때 한번 옆으로 돌려볼까요?
음.
자, 옆에 옆선이 이렇게 넓게 퍼져 있습니다. 넓게 퍼져 있어서 기본적으로 십칠 점 오 센티미터로 제작이 돼서요.
네.
보정까지 샥 감싸드린다는 거. 근데 앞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몰드 위에 이렇게 레이스가 달려있죠. 그래서 가슴이 튀어나오는 것을 방지해서 큰 가슴이신 분들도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네네네네.
이렇게 고정을 해드리면서 짝가슴이신 분들도 이렇게 커버가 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으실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내렸을 때는 저희가 또 몰드가 들어있는데 안쪽에 이렇게 내가 추가 패드 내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원하는 대로 패드 추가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일단 레이스 자체가 한 번만 늘려볼까요, 같이?
네.
정말 탄성이 좋습니다.
어?
고탄성입니다.
네.
자체 제작 고탄성입니다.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시스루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셨을 때 뒤에서 보시면 뒷판도 굉장히 넓어요.
음, 네.
이게 진짜 좀 등살이 튀어나오거나 등이 좀 라인이 안 예뻐서 고민이셨던 분들이 있고, 뒤에 후크가 달려있다 보면은 갑자기 풀어지기도 하고 이 조이는 느낌이 정말 불편하거든요.
네.
근데 뒷판까지 이렇게 넓게 레이스로 돼 있어서 내 등도 예쁘게 커버해주면서 후크 풀릴 걱정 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앞, 옆, 뒤가 다 너무 신경을 썼는데 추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끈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음, 네.
이게 뭐냐면요, 사이즈가 커질수록 사실 받는 무게감이 다르겠죠.
네네.
그래서 사이즈에 따라서 어깨끈 넓이까지 다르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최대 이 센티미터로 돼 있는데 저희 팔십오에서 구십오는 한 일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또 글램 팔십오, 구십, 백은 일 점 육, 이 사이즈는 이 센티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돼서 사이즈마다 어깨끈 넓이도 다르게 돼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 어깨끈, 이 레이스, 몰드 크기, 그리고 옆면 기판까지 신경을 안 쓴 부분이 없이 다 편하게 no wire로 만들었는데 디자인까지 이렇게 색감까지 너무 예쁘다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와, 노
여기에 이렇게 레이스를 덮어줌으로써 한층 더 내가 조금 콤플렉스 있었던 뭐 짝가슴이라든지 아니면 좀 튀어나오는 살들까지 다 커버를 해주니까 예쁘게 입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컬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블랙도 되게 시크하죠?
아니, 여성분들이 제일 많이 특히 찾는 컬러 중 하나가 이 블랙 아닌가요?
어, 맞습니다. 음.
뭐 이제 체형 구애 없이, 뭐 연령대 구애 없이 기본적인 뭐 남성, 여성 둘 다 특히 이제 이런 속옷 브랜드에서 제일 많이 찾는 컬러가 저는 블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특히 블랙을 입었을 때 뭔가 그런 섹시함도 있으면서 이런 나의 군살들을 시각적으로도 컬러가 잡아주기 때문에 저는 아까 보여드린 이 팬티랑 그리고 이 블랙 컬러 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맞습니다. 실제로 베이지, 블랙, 피치 스킨이 가장 잘 나가는 컬러라고 합니다.
음. 아, 베스트 컬러.
베스트 컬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고민되신다면 사실 블랙이랑 스킨은 기본이잖아요.
네.
두 개 가져가시고 나머지는 원하는 컬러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블랙도 일반적인 사이즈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사이즈는 한 팔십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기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제가 아까 큰 사이즈로 보여드렸던 이유는 조금 잘 보이실 수 있게 큰 사이즈로 보여드렸는데 일반적인 사이즈를 보시면 똑같이 고탄성 시스루 이렇게 원단으로 돼 있으면서 앞에서 예쁘게 몰드 감싸주죠.
음, 네.
일반적으로 어깨끈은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그 끈입니다. 되게 차이가 나죠? 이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이즈 정말 크게 차이가 나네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도 면적 넓게 깊게 십칠 점 오 센티미터로 면적 감싸주면서 내 옆구리 살부터 싹 끌어주면서 예쁘게 모양 만들어드리고, 뒤에서 봤을 때도 내 등살을 예쁘게 가려줄 수 있게 후크 없이 불편하지 않게 와이어로 와이어 없이 요렇게 밴딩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사이즈가 되게 넉넉하기 때문에 누구나 입으실 수가 있는데 특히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큰 사이즈까지 준비가 돼 있어서 좀 내가 큰 사이즈다 아니면 좀 작가슴이다 이러신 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네. 음. 네네네. 네, 이 브랜드의 가장 베스트 이제 라인이라고 하거든요. 뭐 이제 고탄성, 이제 팽원단을 사용해서 데일리, 한마디로 매일매일 내가 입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라인업입니다.
어, 맞습니다. 어, 해서 이게 저희가 사각이었다면 조금 더 삼각으로 미니멀하고 귀여운 느낌 낼 수 있는 요 탐탐 브라렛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일단 보셨을 때 저희가 기존에 보여드렸던 건 약간 사각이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몰드 위에 삼각으로 자연스럽게 감싸드리죠. 그래서 보시면 되게 삼각 자체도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조금 작은 가슴이더라도 들뜨지 않게 완벽하게 커버가 되고요. 여기 위에 한 번 더 미니멀하고 사랑스러운 레이스 up해줌으로써 조금 튀어나올 수 있는 살까지 커버를 해드립니다. 앞에서 보셨을 때 똑같이 고탄성 소재고요. 이렇게 밴딩 처리가 들어가 있고 레이스로 이렇게 가슴 아래까지 감싸드립니다. 똑같이 옆에도요. 이렇게 넉넉하게 면적 감싸져 있으면서 뒤에까지, 어, 뒤에 등살까지 예쁘게 커버해드린다는 거.
네. 아니, 그리고 저는, 저는 전공을 저는 이제 이런 디자인 쪽으로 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소재에 대해서 정말 많이 아는데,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이 이름이 뭐였었죠, 우리?
어. 음. 탐탐 브라렛.
탐탐, 탐탐.
어. 이게 왜 탐탐인지 아세요?
왜?
탐나서 탐탐.
뭐야, 이름 굉장히 약간 유니크한데, 진짜 탐나서 탐나는 이제 탐탐 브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소재 자체가 나일론과 폴리를 이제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신축성, 한마디로 늘어나는 게 이게 짱짱하게 늘어나요.
탐나서. 맞아요. 음. 맞습니다. 음.
또 요것 역시 이제 퍼지거나 처지거나 약간 짝가슴이신 분들 역시 다 쫙 잡아줄 수 있는, 한마디로 그런 약간의 나일론 밸런스를 쫙 잡아줄 수 있는 브라렛이 바로 탐나는 탐탐 브라렛입니다.
맞습니다. 쫙 잡아드리니까요. 어. 맞습니다. 지금 요 컬러는 바이올렛입니다. 같은 바이올렛이라도 다른 색상을 내는 걸 볼 수가 있죠.
음, 느낌이 진짜 달라요.
지금 어, 그쵸. 이 색상이 저희가 아홉 가지 컬러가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우.
똑같이 베이지, 블랙, 크림이 가장 잘 나간다고 하고요.
음,
이 색상도 너무너무 예뻐서 저희 탐탐 색깔 앞에 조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상이 너무 예뻐요. 똑같이 탐탐도요. 팬티까지 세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품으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보셨을 때는 똑같이 신축성 좋은 고퀄리티 레이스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입으셨을 때 편안하게 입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뒤에가 정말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보여주세요.
따라라라라. 와, 섹시하다. 섹시하다. 이게 레이스 사이로 살짝 살짝 보이는 은근 섹시함이 포인트입니다. 또, 음.
실제로 베스트 컬러가 어떤 거죠, 현진님?
지금 이제 마법, 마법 보정 같은 경우에는요, 베이지, 블랙, 피치 스킨 요 색상이 제일 잘 나가고요.
네.
저희 또 아까 보여드렸던 탐탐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블랙, 크림 색상이 잘 나간다고 합니다.
음, 참고하셔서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정말 디테일이 다 숨어 있는데 저희는 이런 몰드 두께 자체도요, 가장 작은 팔십오 사이즈에는 기본적으로 이 센티미터, 일 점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했고 나머지는 다 오 밀리미터 정도로 얇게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추가 패드 가능합니다. 내가 원하는 만큼 넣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또 한번 보니까 이건 좀 다리로 이렇게 올려서 입으라고 하더라고요. 음, 다리를 올려서 아래 옆구리부터 등살을 이렇게 모아서 예쁘게 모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레이스까지 up해서 정리해주시면은 딱 예쁘고 그런 봉긋한 가슴 완성이 되니까요.
음.
그렇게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즈랑 컬러가 너무너무 다양하니까 보시고 가져가시고 저희가 지금 세트로 묶여있는 게 아니라 브라, 팬티 이렇게 단품으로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좀 레이스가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그냥 우리 마법 보정 위에 속옷에 아 이렇게다 탐탐 속옷에 아래는 마법 보정 팬티로 이렇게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앞서 보여드렸던 우리 이 마법 보정 브라렛과 팬티 같은 경우에는 저희 또 컴포트랩 런칭 이 호 특허 제품이라고 합니다.
네.
정말 꾸준하게 잘 나가는 스테디셀러이기 때문에 요거는 기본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탐탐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색상이 너무 예쁘니까 이걸로 보여드리죠.
음, 맞아요. 청순 섹시.
이거는 어, 청순 섹시 요 라이트 블루 색상입니다. 탐탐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셀러 일 위 제품이고요. 여러분들이 고민이셨던 부분 다 해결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탐탐까지 두 가지 종류가 돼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삼각 형태로 돼 있고 미니멀한 레이스가 달려있기 때문에 조금 더 귀엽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거라서 둘 중에 내가 좀 사각이 좋다 하시면은 이렇게 사각으로 가져가시고 아니면 좀 더 미니멀하게 입고 싶어요 하시면 탐탐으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 이런 탐탐 같은 경우에는 모든 사이트에서 제일 잘 나간 제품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일단 탐탐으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왜 편한 속옷은 예쁘지 않을까라는 고민에서 시작돼서 이렇게 편하면서도 예쁜 옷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한 번이라도 아니죠. 다들 아마 느끼고 계실 거예요. 와이어 너무 불편해요. 진짜 하루에 기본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열 시간 이상 착용하는데 집에 가자마자 벗죠.
맞아. 음. 네.
그게 다 불편해서잖아요. 근데 내가 집에 가서도 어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깜빡할 정도로 너무 편하기 때문에 오늘 이거 들어오신다면 내가 하루에 몇 시간을 입든 며칠을 입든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으니까 노와이어 밴드로 돼서 편하게 디자인까지 예쁘게 가져가실 수 있는 찬스 컴포트랩 제품으로
안녕.